야, 이거 존나 도둑놈의 새끼들이구나.
막까파TV, Let's get it.
안녕하세요, 막까파TV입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는 카카오택시 프로멤버십 폐지 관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뭐 저는 솔직히 말해서 카카오 프로멤버십은 폐지가 돼야 된다고 저는 맞다고 봅니다. 뭐 이게 카카오가 단순히 택시기사들 상대로 돈을 가져간다, 뭐 이런 걸 하기 때문에 뭐 폐지를 해야 된다가 아니라, 사실상 프로멤버십은 수요지도, 뭐 솔직히 그렇게 맞지도 않는 수요지도와 뭐 지도 모드 정도 서비스 하는 거에 있어서 뭐 39,900원 좀 너무 과하다, 뭐 한 5,000원 받으면 이해하겠는데 39,000원 너무 과하다, 뭐 이런 주장을 하면서 저는 프로 멤버십은 폐지하는 게 맞다고 주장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이 폐지하는 과정과 뭐 제 주장과 다르게 어떤 이유 때문에 이제 폐지가 되는지, 뭐 그런 폐지되는 과정들, 그걸 좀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. 일단 공지사항을 보고요. 참 우리나라가 썩었다 라는 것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뭐 기자님들이 뉴스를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써야 되는 게 맞다고 봐요. 그 이유는 계속해서 나옵니다. 카카오 기사용 앱에 2024년 11월 28일 공지가 올라왔습니다. 지난 2021년 시작했던 프로 멤버십은 택시 단체와 맺은 상생 합의에 따라 서비스 종료한다. 그래서 뭐 최종적으로 종료하는 이유는 택시 단체와 합의를 했다. 없애기로. 택시 단체가 원했기 때문에 없애는 거다. 이렇게 아시면 돼요. 자, 일정은 2024년 12월 1일부터 뭐 신규 회원 모집이 중단이 되고요. 1월 1일부터 기존 회원 구독 갱신 결제 중단입니다. 잔여 구독 기간 이용 후 서비스가 종료가 될 거고요. 뭐 사실상 뭐 2월 달부터는 아무도 안 쓸 거다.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예시가 나왔습니다. 뭐 12월 19일 날 구독 갱신할 경우 1월 18일까지 멤버십으로 정상적으로 이용한다. 뭐 지금 당장 해지를 해도 콜 잡는 거에 있어서 큰 불편함은 없을 겁니다. 왜냐? 우선 배차가 아니었기 때문에 불편함이 없는 거예요. 뭐 하트 모양 뭐 이런 것 좀 못 봐서 좀 아쉽겠지만, 뭐 그러면서 뭐 지출 증빙 뭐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하셔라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. 다시 공지 첫 번째를 보시면은 택시 단체와 맺은 상생 합의, 예, 이걸 보면은 어떤 거냐면 대략 1년 전인 2024년 12월 13일에 카카오택시 수수료 2.8% 낮춘다 하면서 뭐 프로 멤버십도 폐지할 거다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미 예고가 한 약 1년 전부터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프로 멤버십은 아직도 기억해요. 제가 방송을 했고 그 방송을 했을 때 정말 뜨거운 반응이었습니다. 야, 이거 돈 주면은 이거 우선 배차 주나? 막 그랬어요. 그런데 그때 당시 제가 뭐 찍은 영상 그때 돌려보면 아시겠지만 우선 배차를 절대 주는 시스템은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카카오 고객센터가 우선 배차를 준다고 했다가 그 고객센터 직원이 좀 잘못 알고 있었고, 결론적으로는 나중에는 우선 배차는 아니다 라고 인정을 했습니다. 되게 빠른 시일 내에 인정을 했고요. 뭐 어쨌든 간에 뭐 프로 멤버십 나왔을 때도 이슈가 됐었고, 우선 배차가 아니라고 했을 때도 이슈가 됐었습니다. 뭐 그거는 제 과거 영상 찾아보시면 나와요. 근데 뭐 굳이 찾아보지 마세요. <laughs> 제 말이 맞으니까. 그런데 여태까지 프로 멤버십이 운영되면서 기자들은 참 가짜뉴스를 많이 퍼뜨렸어요. 그 이유를 찾는 거는 되게 쉽습니다. 그냥 네이버에다가 프로 멤버십 우선 배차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쫙 나와요. 기자들이 어떤 선동을 했냐. 일단 유사 언론부터 보면은, 유사 언론인지 언론인지 모르겠어요 지금은. 일단 뭐 인사이트라고, 뭐 이게 언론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네, 아무튼 네, 우선 배차 받으려면 월 10만원짜리 멤버십을 가입해야 한다, 뭐 이렇게 나왔고요. 이런 기사 내용 중에 뭐 프로 멤버십은 우선 배차 월정액 상품권으로 99,000원을 내야 된다. 기사들이 뭐 그러니까 우선 배차권을 갖고 싶으면은 프로 멤버십에 가입하라고 하면서 노이즈 마케팅이 엄청 심했습니다. 뭐 얘네뿐만 아니라 여기에 나오는 뭐 기사가 다 그랬어요. 이게 뭐 노리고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다 그랬습니다. 다. 뭐 다른 언론사 내용입니다. 택시 호출을 우선 배차받기 위해서, 그러니까 우선 배차받기 위해 카카오의 유료 모델인 프로 멤버십에 가입해야 합니다. 카카오는 최근 이 프로 멤버십을 가격을 99,000원에서 39,000원 인하했다. 뭐 이렇게 말을 합니다. 근데 원 가격은 99,000원이었는데 계속해서 할인한 가격으로 했던 걸로 저는 알고는 있습니다. 99,000원 순전히 냈던 기억은 저는 없었습니다. 뭐 저는 가입은 한 달인가? 예, 돈 내고 쓴 거 말고는 가입은 안 했는데 99,000원을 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저도 한 번은 가입했던 것 같아요. 그 방송 콘텐츠용으로. 다른 언론사 기사 내용도 이렇습니다. 카카오 모빌리티의 경우 개인 택시 등을 대상으로 특정 지역 우선 배차를 해주는 프로 멤버십을 <laughs> 네. 그러니까 여태까지 프로 멤버십을 기자들은 특정 배차를 받기 위해서 가입해야 되는 그런 서비스인 줄 알았던 거죠. 그리고 우선 배차인 줄 알았던 거죠, 기자들은. 그런데 자기들이 아주 틀린 말을 해도 얘네들은 절대 정정보도를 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카카오 택시를 일하지 않았던 그때 당시 이사장들과 뭐 기타 조합장님들도 몇 명 있겠지만, 제가 봤을 때 현존 이사장님들은 카카오 택시를 아마 로그인도 안 해본 사람이 허다할 겁니다. 그러니까 프로 멤버십이 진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아예 몰랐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 기사를 접했을 때, 야, 이거 존나 도둑놈의 새끼들이구나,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. 야, 저거 가입 안 하면은 콜을 안 준대. 완전 나쁜 놈의 새끼들이야. 분명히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고, 2023년 12월 달에 이때 다시 야, 이것도 없애라, 아마 이렇게 갔을 겁니다. 물론 없애는 거는 잘했어요. 그런데 아마 왜 없애야 되는지 정확한 이유를 몰랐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프로 멤버십을 폐지하는 거는 뭐 찬성합니다. 그런데 저도 프로 멤버십을 한 달인가 한 두 달 써봤거든요. 예, 한 달, 아니 두 달은 세 달? 세 달까지 쓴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일단 첫 번째 달은 무조건 공짜이고, 두 번째 달은 뭐 유료이면은 뭔가 다를까 하면서 그 컨텐츠 찍으려고 이제 사용을 했고, 그리고 이제 그 중간에 뭐 요즘 뭐 프로 멤버십이 우선 배차를 하는 것 같아요. 또 소문이 퍼지길래 또 가입해서 또 찍어봤는데 역시나 뭐 우선 배차는 없었고, 그렇게 하면서 이제 콘텐츠용으로 이제 한 세 달 정도 가입을 했는데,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뭐 프로 멤버십은 그냥 돈 날리는 거다, 그 돈 차라리 치킨 사 드셔라 뭐 이렇게 <laughs> 얘기도 했고, 결론적으로는 폐지는 맞으나 가져올 거는 가져와야 됩니다. 그냥 없애기는 좀 너무 아까운 기능들이 있어요. 지도 모드를 월 3,000원에 쓰게 해준다. 그러면은 전 가입할 의향이 있습니다. 네, 지도 모드만 봤을 때. 그러니까 지도 모드를 좀 잘 만들었는데 그거를 그냥 무작정 없애기는 좀 너무 아깝다고 생각해요. 뭐 카카오가 뭐 제 영상을 물론 뭐 보겠지만 <laughs> 지도 모드는 어떠한 방향으로 좀 살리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은 택시 기사님들이 이제 글로만 보고 콜을 수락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안전성에 있어서는 지도 모드가 있는 게 좋습니다. 지도 모드가 있으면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렇게 뭐 운전을 하다가 봐도 아, 이게 저쪽 방향이구나 이쪽 방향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무료로 풀면은 당연히 thank you고요. 뭐 무료로 풀 수가 없다면은 한 3,000원 정도 받는 게 어떤지, 예, 그리고 그 3,000원 받은 걸 불우이웃을 도와주는 게 어떤지 좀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하트 기능은 솔직히 뭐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뭐 어차피 그거는 우선적으로 배차를 주는 표시도 아니고, 예, 그냥 선호하는 지역을 표시해 주는 거기 때문에 콜 영향은 전혀 없고, 단 그걸 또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것까지 살려달라는 말은 안 하겠습니다. 근데 지도 모드는 좀 살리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기자님들 프로멤버십 폐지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기사도 쓰고, 우선 배차가 아니었다는 것도 이번 기회에 좀 정정 보도를 해서 그 기자님들의 그 잘못 안 거, 여태까지 잘못 안 거, 뭐 물론 지금 그때 썼던 기자들은 뭐 다 뭐 다른 부서로 갔기 때문에 아마 없을 거예요. 예, 살아남은 기자님들은 없을 것 같고, 아무튼 간에 뭐 잘못된 언론 때문에 사실상 없애는 거에 일조를 했다. 예, 요런 뉘앙스 기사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.
진짜 제발 알고 좀 쓰자 진짜. 그러니까 결국에는 프로멤버십의 문제가 다른 데 있는데 이상한 거에 선동이 돼갖고 잡히질 않은 거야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오늘의 영상 요약 잘 좀 씁시다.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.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. 월 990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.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.